다음 시청자님 만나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에서 나나그네님께서 프로텍 주셨습니다. 오만 이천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 비중 있으시다고 하셨고요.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글 주셨습니다. 프로텍 반도체 패키징 공정 기업, 장비 기업이죠. 패키징 기업이고요. 오늘 종가가 영 점 육 퍼센트의 하락을 기록하면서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분도 뭐 거의 이십 퍼센트의 손실이시고요. 오늘 이렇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 입으신 분들 많이 의뢰를 해주고 계시는데 예. 프로텍은 어떻게 대응을 해볼까요?
프로텍이 음 최근 그 최근 오 년간 실적 흐름으로 봤을 때 올해 실적이 그렇게 쭉 좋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음, 이피에스를 보면은 하락하는 추세가 보이고 있고 매출도 증가하지 못하고 이익도 보시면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연간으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찍고 매출은 다시 뭐 반등하려고 하는데 크게 좋아지지 않는 부분인데, 문제는 어 작년에 이익 수준을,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피에스 평균이 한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예. 이 정도는 올해, 내년, 내후년에서 예상이 돼야지. 그러니까 이제 trailing 기준으로 봤을 때 포워드가 trailing을 비트할 수 있어야지 이 어느 정도 주가의 흐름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올해 한 절반 정도 수준이 예상돼요. 그러니까 한 사천 원에 한 절반, 한 이천 원 정도? 그러면 이제 여기 그 장기 주가 흐름을 보면 이렇게 올랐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한 칠만 원까지. 예. 이 부분은 당분간 가기 힘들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 정도의 이익 흐름, 삼만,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에 움직였던 그 이익 흐름을 최소한 두 배 이상을 비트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가격 흐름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음, 심각하게 이제 그 다른 그 어떤 내러티브 가지고 이야기 가지고만 끌어올린 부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당분간은, 음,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아, 좋게 나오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하신 가격대가 오만 원 초반대니까, 음, 십오 퍼센트면 제가 봤을 때, 에, 기술적으로 한번 대응해 보죠. 기술적으로. 여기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에서 리바운드를 기대하시고, 일단 리바운드를 기대하시고 깨지면은 과감하게 손절하십시오. 손절하시는데 bounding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에, 오만 오천 원이면, 음, 기분 좋게 팔 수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가주면, 음, 여러 가지 그 흐름을 봤을 때는 굉장히 뭐 thank you zone이죠.
근데 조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하신 가격대 근처에 오면은 절반, 그리고 나머지만 조금 더 지켜보는, 이익, 이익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익 볼 수 있는, 조금 더 지켜보고 나머지 물량 정리. 그리고 어, 손절은 지금 십오 퍼센트니까 음, 절반을 먼저 정리하는 거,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점에서. 그리고 어, 나머지 전량, 절반도 뭐 한 제가 그 지지점을 삼만 오천 원 말씀드렸죠.
네.
일 차 지지점이 이 사만 원, 죄송합니다. 요 사만 원 깨지면 절반, 그리고 삼만 오천 원까지 한 삼만 칠천 원 오백 원 정도 깨지면 나머지도 정리하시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프로텍입니다. 티에스엠씨에 납품하는 기업으로 움직였었는데요. 이피에스 하락 추세, 매출액 정체, 이익 줄어들고 있다는 점에서 부진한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사만 원을 이탈했을 때 절반 손절이고요. 삼만 칠천오백 원 이탈 시 나머지 비중 모두 축소, 목표가는 오만 오천 원 제시했습니다.